사춘기가 지나거나 출산 경험이 있는 여성분들에게 부득이한 튼살이 발생하는 경우가 정말 많죠. 아마 튼살 없는 여성, 사춘기 이후 여성이라면 찾아보긴 힘들지 않나 싶습니다. 도대체 튼살 왜 발생하고 어떻게 관리해야 되고 과연 얼마나 치료가 될 수 있을까요? 궁금하시면 끝까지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핑크 피부 박사 핑피박 인사드립니다. 네, 의료미용과 겸임교수 맞고요. 화장품 그리고 피부와 관련된 다양한 저술활동도 맞습니다. 튼살, 일단 피부를 보면은요 좀 하얗게 보이거든요. 그런데 과연 어디서 발생을 할까요? 튼살이라는 것은 표피에서는 하얗게 보이겠지만은요, 실질적으로 발생하는 곳이 피부 속 깊숙한 진피에 여러분들이 너무도 잘 아시는 콜라겐 엘라스틴이 끊긴 현상이다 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럼 도대체 왜 콜라겐과 엘라스틴이 끊겼을까요? 사춘기 때 여성 호르몬에 의해서 여성들의 곡선미를 만들기 위해 피하지방이라는 것이 막 증가가 되죠. 또 임산부 같은 경우에는 자궁이 확장이 되다 보니까 당연히 그 위에 있는 콜라겐 엘라스틴이라는 놈들이 같이 증식을 해야 되는데 이게 같이 증식하지 못하는 거예요. 속도가 피하지방이나 자궁이 증가하는 속도가 너무 빠른 거죠. 막 훅 되니까 얘네들이 증식 증식 증식하다 어때요? 두두둑 끊겨버리는 그런 상황이 바로 튼살의 상황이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튼살은 진피의 콜라겐 엘라스틴의 끊김이고, 그 다음에 눈에 보이는 것은 표피 각질층에 하얗게 보이는 현상이다. 이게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러면 튼살 관리는 어떻게 할까요? 우선 첫 번째, 많은 화장품 중에 튼살크림이라는 것이 있죠. 과연 효과가 있을까요? 안타깝게도 효과를 기대하기 매우 어렵습니다. 왜냐? 화장품이라는 것이 진피까지 들어가는데 한계가 있다는 것을 화장품에 좀만 관심이 있으시다면 알고 계실 텐데, 들어가는데 한계가 있는데 튼살의 문제는 어디서 발생했다고요? 진피에서 발생했다는 거죠. 물론 조금은 들어갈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이미 끊긴 이 진피 콜라겐 엘라스틴을 다시 연결할 정도의 재생 능력을 화장품이 갖기는 매우 어렵다라는 것입니다. 이미 끊긴 것을 다시 부착시켜줄 정도가 된다면은요, 노화라는 것이 일어나지 않아야 된다는 거예요. 바로 그 제품을 바르면은요. 그렇기 때문에 튼살크림이라는 말은 잘못된 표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자 하고요. 이렇게 얘기해 볼게요. 끊기기 전에 그것을 예방하는 차원이면 어떻겠느냐. 그래서 튼살크림 아니고요, 튼살 예방크림 맞다라는 얘기입니다. 예방을 해주는데 도움이 되는 것이지 완전히 튼살을 없애주는 것은 불가능하다라는 것 기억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도 안 바르는 것보단 바르는 게 낫겠죠. 단, 튼살 발생한 다음이 아니라 발생하기 전에 예방 차원에서 말입니다. 또한 제 개인적인 견해로는 튼살크림도 괜찮겠지만 이 튼살크림이라는 것이 성분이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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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모아가지고 하나의 화장품이 돼 있는 개념이다 보니까 그거 말고 정말 진피까지 불포화도가 강해서 깊숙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콜라겐 엘라스틴을 재생시키는 능력이 아주 좋은 그런 오일이 있어요. 천연 오일이. 다른 경우라면 상관이 없겠지만 특히 임산부들이 바를 때는 아무래도 화장품의 다양한 화학 성분 때문에 좀 조심스러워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윗점오일, 한국말로 얘기하면 밀배아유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윗점오일 밀배아유가 화장품에 조금 들어가 있어요, 함유돼 있어요. 이거는 큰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왜? 대, 대체 얼마나 들어갔길래 뭐 일 퍼센트, 이 퍼센트? 뭐 화장품에 잠깐 발 담그고 나온 거? 그런 거 말고 그냥 밀배아유, 다시 말해 윗점오일 백 퍼센트 천연 오일을 사용하는 것도 바람직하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것이죠. 물론 백 퍼센트는 사실 존재하기가 힘듭니다. 왜냐하면 시간이 지나면서 이 추출된 오일들이 산화될 수 있기 때문에, 즉 산패될 수 있기 때문에 보통은 산화방지제 아주 조금 넣어놓고요. 그래서 구십구 점 구팔 퍼센트 언저리면 그걸 거의 우리는 백 퍼센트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재밌는 에피소드가 있어요. 저희 구독자 중에도 제 이제 대학에서 정말 제가 아끼는 제자 하나가 있거든요. 근데 그 아이가 이제 결혼을 하고 출산 과정을 겪게 되면서 배가 불러오기 시작했겠죠. 근데 어머니가 튼살이 그렇게 심하셨대요. 그 따님을 낳을 때. 그러다 보니까 유전적인 문제 때문에 걱정이 돼가지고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윗점오일을 추천을 해드렸죠. 근데 이 친구가 윗점오일을 그냥 배에다가 골고루 쭉 바르면 될 텐데 워낙 호기심이 많은, 그래서 정말 제 수제자 애제자예요. 정말 호기심 많은 친구여서. 근데 호기심이 많다 보니까 전체를 바른 게 아니라 한쪽만 발랐다고 해요. 한쪽만. 그리고 이 친구 출산한 다음에 예쁜 아이 낳았다고 아이 사진 카톡에 올리고 하면서 저한테 <laughs> 죄송하다고 사과를 했는데 어떤 내용을 사과를 하냐면, 아, 교수님 너무 감사해요. 교수님 그 오일 추천해 주신 덕분에 튼살이 예방이 된 것 같다. 거의 안 생겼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전체를 바른 게 아니라 정말 한번 확인을 해보고 싶었나 봐요. 그래서 반만 발랐더니 한쪽은 안 바른 쪽은 튼살이 좀 많이 발생했고 바른 쪽은 튼살이 안 발생하지는 않았어요. 설마 식물성 오일일 뿐인데 완벽히 백 퍼센트 맞겠어요? 예방할 수 있겠어요? 그건 불가능하죠. 대신에 한쪽 바른 쪽 같은 경우는 어떻다? 그만큼 튼살이 아주 아주 미미하게 발생한. 그래서 아유 그래 네 호기심이 나한텐 도움 됐다. 근데 너 배는 어쩌니? 라고 제가 예, 그렇게 얘기를 한번 했던 기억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 발라주시는 것도 도움은 될 수 있습니다. 계속 강조합니다. 도움이지 절대 완벽히 좋아진다는 아닙니다. 사람은 개인차가 있어요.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좋은 반응이 있었지만 어떤 분 같은 경우는 좋은 반응이 없을 수도 있고 또 어떤 분은 완전히 정말 예방될 수도 있는 그런 개인차는 있기 때문에 지금 제가 특정 원료에 대해서 말씀드린 것을요, 무조건 백 퍼센트 신뢰하시면 안 됩니다. 도움을 받을 수 있다 정도만 생각을 해두시길 바라겠고요. 두 번째는 병원에서 fractional 레이저, 이제 이게 공통된 표현이고 대표적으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레이저 브랜드로는 프락셀이라고 하는 것이 있죠. 이 프락셀이라는 것이 간략하게 말씀드린다면 진피 상층부까지 구멍을 뚫어가지고 다시 재생을 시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뭐 여드름 흉터랄지 모공이랄지 아니면 탄력 같은 데에 도움을 많이 줍니다. 다만 조금 많이 아파요. 대신 아픈 만큼 성숙해지는 것이 아니라 아픈 만큼 효과는 나타납니다. 그런데 튼살이라는 것은 진피에 대한 문제가 너무 강했다 보니까 이 프락셀을 한다고 해서 백 퍼센트 좋아지는 개념은 아니고요. 보편적으로 본다면 사십 퍼센트 정도? 정말 좋아, 한번 쓰자 그래, 맥시멈 쓴다면 한 육십 퍼센트까지는 좋아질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한의원에서 많이 쓰는 그런 장비가 있는데 마이크로 니들 테라피라고 저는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주사 바늘 같은 거 콕콕콕콕 달려있는 것들. 그래서 그걸 배에다가 막 문지르게 되면은요, 튼살이 있는 부위에 혈액이 출혈이 있으면서 다시 재생되어 올라오는 개념인데 프락셀보다는 조금은 약해요. 그리고 중요한 건 그 마이크로 니들 테라피라는 것, 가끔 여러분들이 브랜드명에서 뭐 MTS 이런 식으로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이게 피가 날 정도로 문질러야지만 되는 것이지 피가 나지 않는다면 튼살엔 전혀 효과가 없다. 왜? 튼살이라는 것이 진피에서 발생하는 것이고 이 출혈이 된다는 바로 그 모세혈관도 진피에 있기 때문에 그냥 표면만 문지르는 건 하나의 마이크로 마사지 효과일 뿐이지 튼살 예방까지 또는 튼살 관리까지 도움을 주는 데는 좀 한계가 있다는 점도 기억을 해두셔야 되겠죠. 결론은 완벽히 막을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내 사랑하는 자녀가 또 내 후배가 내 조카가 사춘기가 되었다. 그러면 그 여성에게는요, 튼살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도록 우리가 그런 튼살 예방 제품을 도움을 줄 수 있겠고요. 다만 절대 튼살크림 아닙니다. 튼살 예방 크림의 개념이 될 겁니다. 그리고 이미 발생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병원에서 프락셀레이저 또는 마이크로 니들 테라피를 받을 수 있겠지만 백 퍼센트 좋아지는 건 아니다. 약 사십 또는 많으면 육십 퍼센트 정도 좋아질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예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아무리 그렇게 예방 노력을 해도 튼살이 부득이하게 발생했다라면 여러분, 튼살이 내 인생에 아무 영향을 주진 않습니다. 그냥 조금 여러분이 여성이기 때문에 호르몬에 의한 피하지방 문제 또는 이 출산이라는 아주 숭고한 작업을 했기 때문에 나타난 훈장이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조금은 마음 편하게 튼살에 대해서 생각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궁금한 점은 댓글 남겨주시고요. 도움 되셨습니까? 정말 도움 되셨더라면 피부 그리고 화장품에 대한 더 많은 객관적인 내용은 이쪽, 제 영상 구독은 이쪽 꼭 클릭 부탁드리고요. 종 모양의 알림 버튼까지 함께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핑크 피부 박사 핑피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